네, 지금부터는 저 택시 그 저기 대기소 가는 거를 내가 좀 가르쳐 드릴게요. 요게 우측길이 이제 인천공항 들어가는 길이에요. 이제 들어가는 길이라고. 그러니까 들어가는 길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지금 왼쪽으로 돌았잖아요. 왼쪽으로 오면 이렇게 써있어. 앞에 택시, 성룡 택시 이렇게 왼쪽에 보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렇게 돌을 때는 왼쪽을 못 들어가. 위험하니까 왼쪽을 못 들어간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두두 도너츠가.
요거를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주차장 사이로 해서 한 바퀴를 우리가 왔던 길 옆에 조그만 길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도는 거예요. 한 바퀴 도는 거라고. 요게 이제 우측으로 가면 공항 이제 출국장, 입국 출국. <laughs> 여기 우리가 택시 이제 뭐 손님 태우러 이제 우측 택시 보면 이제 가는 게 여기 우측으로 이렇게 가면, 우리 이제 좌측으로 가야지. 좌측으로 가서 아까 왔던 길 안쪽 길을 타고 들어가야지. 안쪽 길을. 아까 왔던 길의 안쪽 길을. 지금은 신호 대기 중이고, 아까 보니까 여기 택시 대기줄에 택시들 많이 줄 서 있구만. 자, 지금은 신호 대기 중입니다. 신호 대기 중이에요. 지금 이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안 된다 안 된다 하잖아요. 안 될 수밖에 없어. 이제 공항은 초호황이거든. 공항은 초호황이야. 공항은 지금 초호황이라고 지금. 완전히 공항 관련 산업은 이 세상이 바뀐 거지. 세상이 바뀐 걸 뭐 어떻게, 방법이 없지 뭐. 세상이 바뀐 걸 어떻게 하냐고. 방법이 없지 뭐. 세상이 바뀐 걸 어떻게 하냐고. 방법이 없지.